자, 자이스토리 <clears throat> 이백십일 번 문제 들어갈게요. 실수 t에 대해서 x에 대한 사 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에프티라고 하자. 다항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어, 다항함수 지엑스에 대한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요. 음, <clears throat> 에프티 지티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자, 에프티 지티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데 g는 아까 말했듯이 다항함수라 그랬어요. 그럼 얘는 연속입니다. 자, 에프티는 뭐냐면은 어떤 사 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예요. 실근의 개수는 연속적으로 변할 수는 없죠. 뭐 한 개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두 개가 됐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세 개가 됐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뚝뚝 끊겨서 움직일 거란 말이죠. 그럼 얘는 분명히 불연속일 거예요. 그럼 불연속과 연속의 곱이 연속이 되려면은 우리가 그 불연속 점에서 얘가 뭐 불연속점이 뭐 t는 t는 뭐 알파에서 불연속이라고 합시다. 그때 얘가 누굴 만족해줘야 돼요? G 알파가 영이 돼서 그 불연속점을 아예 영으로 없애버려야 되는, 상쇄시켜줘야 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죠. 우리 이런 거 많이 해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대충 머릿속에 두고 그럼 도대체 t가 언제 불연속이냐? 요거를 좀 얘기를 해봅시다. F라는 애가 언제 불연속이냐? 음, 실수 t에 대해, 실수 t에 대해서 사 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이 사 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인데 얘는 일단 실근이 하나가 나와 있죠. x는 얼마라고? x는 일이라는 정확한 실근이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실근의 개수는 여기에서 찾으면 되겠는데요. x제곱에 x, x 빼기 삼은 t. 요거의 실근의 개수를 t에 따라서 분석을 해보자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x제곱 x 빼기 삼은 영, 삼에다가 그림을 좀 예쁘게 못 그렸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친구, 요 친구만 그려본 거예요. 얘만 그려본 건데 이제 t의 위치에 따라서 개수가 한 개다가 두 개였다가 세 개였다가 두 개였다가 한 개였다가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그쵸? 근데 여기서 잠깐 주의해야 되는 거는 음, 얘가 x는 일이라는 실근이 이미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이 여기 있다고 합시다. 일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일이 일, 에프 일이 여기 있다고, 뭐 f는 아니고 일, 여기가 여기 있다고 했을 때 t를 여기를 그어봅시다. 얘가 이제 y는 t입니다. 그럼 여기는 실근의 개수를 세 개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여기 플러스까지 해갖고 총 네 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에 시, 세, 그 근이 하나가 있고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이 일이라는 애는 중근이에요. 그래서 얘는 여기선 근이 세 개가 나온다는 거죠. 총 여기 얘까지 합치면은. 근데 만약에 t가 좀 더 올라갔어.
요 정도로 돼 있어. 그럼 이때는 근이 얼마일까요? 한 개, 두 개, 세 개에다가 x는 일까지 네 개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요거를 좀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실근의 개수가 정확하게 바뀌는 점이 총 몇 개가 나오냐? 하나가 t는 영일 때 x축에서 하나 바뀌죠. 왜냐면은 위에 있을 때는 하나였다가 갑자기 두 개로 점프를 하니까. 그 다음에 또 언제 바뀌냐? t가 여기일 때. 자, 여기는 얼마냐? x에다 x는 일을 요 자리에다 대입하면은 얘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예요. 그래서 t는 마이너스 이일 때 한번 바뀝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극대일 때죠. 극소, 극소. 자, 극소일 때인데 이 극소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미분해, 미분해가지고 구하면 되지. 미분을 해주면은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는 영이다. x는 얼마다? 이다. 자, 그래서 얘는 이일 때, x가 이일 때니까 x는 이를 대입을 해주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림을 굉장히 개똑같이 그렸죠. 그럼 여기는 t는 마이너스 사일 때라는 거야. 그러면은 이 세 점에서 t가 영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사일 때 불연속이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박스를 봅시다. 요 가를 보시면은 inte, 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네제곱분의 gx가 영이다. 자, 얘가 차수가 더 크다는 거죠. 그럼 gx는 몇 차 이하라는 거야? 삼 차 이하라는 거야. 근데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이 gx는 누구를 해로 갖고 있어야 돼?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를 절편으로 갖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거기서 우리가 계속 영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첫 번, 아까 제일 처음 했던 얘기. 그럼 gx가 최고차항에서 뭔지 모르고 x에 x 더하기 이에 x 더하기 사라는 거죠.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삼이 육이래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g 마이너스 삼은 음, 삼 케이네요. 얘가 육이래요. 따라서 k는 얼마야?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gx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엑스에 x 플러스 x 플러스 사. 그럼 지일은 뭐가 됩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니까 삼십.